아. 아. 큰일이네. 보스가 죽었네. 하.
아버님 어디에요?
아, 레알이다. 뭐 하시는 거예요? 중력이 좀 잡으라니까. 어?
저, 저 핑맨님 제가 죽였어요.
아, 죽였어요? 능력 먹었어?
네네네네.
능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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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능력.
능력, 능력, 비행, 비행, 비행.
비행, 뭐지? 어, 님 능력 뭐예요, 원래?
저 은신, 은신.
아, 나, 나에게 넘겨요, 그걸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에게 넘기면 그걸로 애들 잡아올게요.
어디, 어디. 오케이, 오케이.
중력이 놓쳐가지고 아까. 아니, 순이님이 죽였어?
제가, 제가 한 대 톡 치니까 하, 죽더라고요.
아, 대박.
<laughs> 어? 핑맨님 죄송해요. 여기, 여기 중앙로에 귀신 있어요. 핑맨님 귀신.
아니, 님 서쪽 지역 빨리 와요. 우리 팀이에요. 그럴 때가 아닙니다.
네네, 가고 있어요, 가고 있어요.
오케이. 발견했다.
이 구역에 왔어요.
어머머머, 사람을 죽였대.
왜 죽인 거야, 나를?
<laughs> 제발요.
죽였어.
나 왜 죽였냐고.
사람을 죽였어?
넌 왜 날 죽였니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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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무서워요. 핑맨님 하지 마요.
한번 잘해봐.
이름이 뭐야?
어떻게 할 거야, 이제? 악어님 아직도 못 만났어?
레아.
<laughs>
특정.
악어님 언제 만나려고?
그 악어님 소리다, 악어님 소리.
악어님 만나야지. 순익님 어디가 뒤에 악어님 있잖아.
순이, 순이, 순이 여기.
어디요, 어디요?
나를 죽였어.
어, 오케이. 나한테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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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순간이동, 순간이동.
네네,
나를 왜
테라,
알겠어, 알겠어.
죽였어?
아예 그거, 그거, 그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 죽이지 말라고.
아, 잠시만요. 이거랑, 여기, 여기, 여기랑, 비행, 신속.
동남아 여자야. 사와디카. 내 거 주지 마.
아니야, 이거 총 가져.
총총은 제가 있어요?
멍청한 놈아.
네, 총 가져요.
어차피 순익님 곧 죽을
검 있어요? 검?
아, 가져요. 그거 총 가져, 총 들어.
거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여기 중앙지역이에요?
순익님 이제 곧 죽을 거란 말이야.
중앙지역 가자.
중앙구역 저기요, 저기요. 네네. 이쪽으로 가면 돼요. 와, 잠 깜짝이야.
예.
시끄러.
너넨 죽었어.
너가 나를 죽였어.
난 널 죽인 적 없다고!
너가 나를 죽였어.
아니야, 난 널 죽이지 않았어!
내 머리에 총알이 박혔어.
웃기지 마라, 죽인 적 없어! 그건 단순한 사고였다고!
진짜로 죽였어.
아니야, 그건 사고였어!